지금 기분이 어때? 이제 쉬어 파멸하거라빛나는날개를펼칠게요많이 뜨거울텐데 어쩐다 받아 먹은게 있으니 가끔은 진심으로 해볼까 철검! 보여줄까? 받아보시지! 한 것이여, 사라져라. 빙글빙글! 실력 발휘 좀 해볼까? 이런 건 실력. 해볼까? 씨라 파리 좀 해볼까? 파리 좀 해볼까? 파리 좀이이좀 아픈걸? 번거로우니까 한 번에 싹 떨어지지. 아이쿠야, <목소리> 좀 살살하라고. 이제 푹 쉬어. 어, 좀 살살하라고. 파멸하거라 <목소리> 아이쿠야, <목소리> 이건 좀 아픈 걸? <목소리> 제로 만들어줄까? 바이바. <목소리> 좀 살살 하라고 시시하고만. 어두운 건 싫어... 아파, 골, 밥, 니가 골, 밥, 니가 골, 밥, 니가 골, 밥, 니가 나 버릴 거예요 나도 할수 있어 니가 니가 니가

많이 뜨거울 텐데? 어쩐다! <laughs> 사악한 것이여, 사라져라! <laughs> <laughs> 기훈아, 살아라! <laughs> 겁먹고 빼지 마라! 절검 <laughs> <허! 웃음> <laughs> <laughs> 이제 푹 쉬어 아, 보여줄까? 이멸하거라다올라라빠이바

역할이 좀 해볼까? 음! 사악한 것이여 사라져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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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쯤 하자고. 음, 음, 음. 어두운 건 싫어. 아파리걸걸고 어, 음, 많이 뜨거울 텐데. 어쩐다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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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좀 살살 하라고? 이건 좀 아픈걸? 이제 폭 쉬어 이건 좀 아픈걸? 빛나는 날개를 펼칠게요 번거로우니까 한 번에 싹 쓰러지지 아이쿠야 좀 살살 하라고 제로 만들어줄까? 바이바이 파멸하거라! 이건 좀아픈 그래그래그래? 그래, 그래. 지금 기분이 어때? 가 어,